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투룸 빌라입니다. 구조가 아주 큼직하게 나와 있는 투룸이었으며 엄청나게 큼직한 통베란다가 두 개나 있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서 정말 괜찮은 집이었습니다. 특히 바로 집 앞으로 대형 공용주차장도 이번에 새로 만들어져 있어 주차도 편리한 집입니다. 빠르게 구경하지 않으시면 금방 매매될 집이니 투룸을 구하시는 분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총 5층 중에 4층에 위치한 빌라로 전용 면적은 47.93제곱미터이지만 실면적은 아주 큼직하게 보였습니다. 현재 공실이며 수리까지 어느 정도 되어 있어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집이며 2015년식으로 연식도 오래되지 않은 빌라였습니다. 이 빌라의 구조는 방 2개, 화장실 1개, 통베란다 2개로 되어 있으며 1층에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합니다. 먼저 말씀드렸듯이 바로 앞으로 대형 공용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 집이랍니다. 승강기는 없는 건물이며 현재 위반 건축물 등재도 되지 않은 집입니다. 관리비는 월 10,000원이고요. 관리비는 공용전기와 계단 청소에 쓰입니다. 방향은 남동향이라 채광이 너무 좋았습니다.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었는데요. 이런 조건에도 1억 2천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매매하고 있습니다. 조건이 맞으시면 2,500만 원 정도 있으시면 입주할 수 있는 집이랍니다.